응. 내가 할게, 내가. 가, 가. 아, 저것만 하고 가. 오, 저 보인다. 사이즈가 다 똑같지는 않아요. 한 마리 건져볼까요? 오. 와, 봤죠? 이거 <laughs> 요즘 서울 사람들 와서 이 가격이 힘듭니다. 제 횟집에서도 이 정도면 그냥 뭐, 그냥 기본 와사비 주고 이래가지고 10만원씩 해요. 볼래요? 응. 이렇게 큽니다, 이렇게. 이야. 일단은 10마리는 나갔습니다. 어떤 분이 전화가 왔습니다. 전화가 와서 10마리밖에 안 돼요. 네, 10마리밖에 안 됩니다. 이만합니다. 조금 작은 것도 있는데 어쨌든 제가 거의 키로급으로, 키로급 전후로 해가지고 해드리겠습니다. 이거 꺼야 되나? 와, 씨. 봤죠? 이거 이제 껐습니다. 딱 10마리만 하겠습니다. 10마리. 10마리는 어떤 분이 전화가 왔어요. 선물 준다고. 예, 먼저 얘기를 하셔가지고 저 밑에 있죠? 사이즈 다 좋습니다. 자, 10분만 제 핸드폰으로 문자 주세요. 딱 10분만. 그냥 뭐 경매도 하지 말고, 예, 55,000원 갑시다. 한 마리당. 그게 편할 거예요. 필요하신 분은 제 핸드폰으로 문자 주세요. 오우 씨. 어쨌든 전화 제일 빨리 주는, 아, 저 문자 제일 빨리 주시는 분부터 큰 거 골라줍니다. 사이즈 다 틀려요. 와, 이건 한 1kg 200 그냥 나가겠다. 문자 오는 순서대로 드립니다. 그냥 택배비 포함해서 55,000원. 그저입니다. 그저. 이래 큰 거 이 가격에 사보세요. 한번. 살 수 있나. 이제 거의 끝물이에요. 끝물. 완전 끝물이에요. 지금 어쨌든 입에 아까 보셨죠? 바로 들어온 거예요. 선장님한테 연락받고, 이야, 다 키로급이에요. 키로급. 뭐 작은 거 뭐 저 몇 개 보이는데 어쨌든 그런 거는 뭐 제가 드리는 건 아니고, 예. 문자 오는 대로 저 드립니다. 한 마리 먹더라도 이런 거 드셔야지. 택배비 포함해서 55,000원이면 그저 아닌가? 오우, 사이즈. 물이 점점 빠진다. 큰일 났다. 라이브는 여기까지 할게요. 이걸 야네들 수족관으로 옮길게요.